네, 어서 오세요.
세상에서 가장 귀엽고 사랑스러운 엄지공주, 또 8살이지만 2살로 보이는 최고 동안 이 라엘의 엄마입니다.
내게 기름 가득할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
저는 전혀 알지 못하는 어떤 가족분께서 CTS 그 아특찬을 보셨다. 그래서 라엘이가 이렇게 아픈 아이인지 몰랐다. 그러면서 저희 가정을 또 이렇게 많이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, 그래서 정말 방송 이후에 더 행복하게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.
내가 서 있는 곳.
아, 내가 혼자 가는 이 좁은 믿음의 길이 아니라 정말 여러 많은 분들이 그렇게 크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새로운 믿음의 동역자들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런 문인 것 같아요. 창문! 끝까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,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CTS 방송이 성령 충만하시기를 제가 응원하고 끝까지 중보하겠습니다.